리치는 합법 스포츠 베팅을 권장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입니다. 오늘은 무승부가 나올 만한 경기에 베팅하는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무승부로 끝나는 경기, 특히 축구는 구십 분 내내 지루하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스포츠 토토의 세계에서는 무승부로 끝나면 오히려 기뻐하시는 유저들이 많습니다. 왜냐고요? 무승부는 배당률이 기본적으로 세 배가 넘습니다. 강팀과 약팀의 경기에서 무승부가 나온다면 그 배당은 더 높았을 것이고, 만약 이 경기에 베팅을 했던 유저라면 그 기쁨은 더 짜릿하겠죠. 하지만 배당이 높은 만큼 당첨될 가능성도 낮으니 충분히 분석 후 확신할 수 있는 경기를 골라서 베팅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무승부 베팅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일반적인 무승부와 핸디캡 무승부에 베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빠른 이해를 위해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리그 일 위인 A팀이 리그 이 위인 B팀과 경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A팀은 홈에서 치르는 경기가 아닌 원정 경기네요. 축구의 특성상 홈 경기보다는 원정 경기가 많이 불리합니다. 특히 실력차가 크게 나지 않는 리그 일, 이 위의 경기의 경우라면 홈 경기가 많이 유리하죠. 그래서 이 경우는 무승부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원정이라고 하더라도 실력을 제대로 발휘해서 A팀이 일 점 차이로 승리한다고 해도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이 주어졌다면 이 또한 무승부로 처리됩니다. 핸디캡은 양팀의 실력 차이를 인정하고 주어지는 조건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 무승부가 일어날 확률이 더 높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외에도 리그 후반으로 갈수록 그리고 토너먼트 대회에서 무승부가 자주 발생합니다. 주전 선수들이 지난 경기 동안 많이 지친 상태일 수도 있고 실제로 부상자도 많이 발생하기 때문이죠. 또한 경고 카드가 누적된 경우도 발생하기 때문에 감독이 주전 선수를 결장시킨다면 무승부가 발생할 확률은 더 높아지겠네요. 그렇다면 구독자 여러분, 무승부에 베팅하는 방법으로 백 배 이상의 수익을 만드는 방법을 사례를 통해서 알아볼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승부는 평균 세 배가 넘는 배당이 나오기 때문에 무승부 더하기 무승부 방식으로 두 경기를 조합하여 베팅 시 아홉 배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수익률이죠. 실제로 한 유저가 이런 방법으로 백십일 일 동안 기본 베팅 금액 오만 원씩 베팅한 적이 있습니다. 당첨될 때마다 베팅 금액을 조금씩 올려서 말이죠. 만약 당첨되지 않은 경우는 베팅 금액을 동일하게 해서 계속 베팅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백십일 일 동안 십육 회가 당첨되었는데 과연 그 수익률은 어느 정도일까요? 대략 일곱 번 베팅할 때마다 한 번의 확률로 당첨됐는데요. 순이익 오십만 원 정도가 십육 회 당첨돼서 총 수익은 팔백만 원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오만 원이 백십일 일 후에 팔백만 원으로 불어났네요. 다만 안타깝고 속상한 점은 이십구 회 연속으로 낙첨되는 기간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 얼마나 많은 인내심이 있어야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지 짐작이 갑니다. 통계와 확률에 대한 강한 믿음과 인내심이 승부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승부 베팅으로 원금 백 배 이상의 수익률을 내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인생은 길게 봐야 된다고 하죠. 이 방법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통계와 확률에 대한 믿음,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인내심이 있어야 합니다. 일반적인 정신력과 의지로는 그 기간 동안 버티기 힘들다는 점은 분명히 알아두셔야 할 것 같네요. 정말로 자신 있는 구독자분들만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리치 분석팀은 방대한 분석자료 바탕으로 전문 분석팀의 분석과 경기 모니터링을 통한 경기 리듬 및 팀 운영 상태 등을 토대로 전문 스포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기 분석 노하우를 실제 베팅에 적용하여 스포츠 픽을 무료로 수익방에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 분석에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하지만 수익률엔 백 퍼센트가 있습니다. 적중률은 백 퍼센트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수익률에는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수익방에 초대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 채팅 링크를 적어놨습니다. 모바일과 피씨 모두 동일하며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